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른 목소리를 전달하는 채널 유튜브 닉네임 얼음사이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꿀잼 허니잼 소식 하나 터졌습니다. 민주당에 보면 여러분들 설훈이라는 아저씨가 있습니다. 설훈. 근데 이 아저씨가 오늘 주옥 같은 명대사를 뽑아냈습니다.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뜬 거 보이세요? 어, 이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요즘 문재인 정부의 이십 대 남성 지지율이 그 하락하는 원인이 바로 전 정부 때문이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기승전 이명박근혜죠. 전 정부 때문에, 전 정부가 자, 교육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십 대 남성 지지율이 떨어졌다라고 말을 해서 현재 지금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한테 신나게 뚜까맞고 있더라고요. 이게 여러분들 무슨 소린가 싶을 겁니다. 이 양반 생각은 이제 이런 거예요. 지금 이십 대 분들은 이제 그러니까 저 양반이 생각하기로는 지금 이십 대 분들은 이제 죄송하지만 이명박근혜 때 십 대 시절을 보낸 분들, 초중고등학교를 보냈던 분들 아니냐. 그때 우파 정부들한테 삐딱하게 잘못된 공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십 대 남성들의 지지율이 그 지경이 된 거다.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본인도 이제 교육 탓, 교육 탓 때문이라고 본다고 본인 스스로도 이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전 정부 교육 탓이라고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laughs> 교육을 이십 대 문지지율 하락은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아서 <laughs> 교육 탓이다. 갖고 뭐 멍청이, 뭐 맹비난, 뭐 이래 설훈 이래가지고 마침 검색어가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로 주모를 여러분들 캬 주모 이러면서 주모를 안 찾을 수가 없는 사건이에요. 저는 너무 고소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사건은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볼 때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망발과도 같은 사건입니다. 어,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그 정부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졌다 이건데요. 왜 이제 두 가지 문제에서 문제가 있냐? 첫 번째, 정치인이라는 양반이 지지율이 왜 떨어졌는지 그 근본 원인, 민심 파악, 배경 분석도 못하고 있다는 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지지율이 떨어진 게 뭐 때문이겠습니까? 바로 과도한 페미, 여성정책 때문이죠. 문재인 정부에서. 이게 바로 첫 번째 원인 아닙니까? 이십 대 남성들 지지율이 떨어진 게. 근데 이제 역차별 때문에, 이제 과도한 역차별 때문에 남성들이 화가 난 건데 그 배경 원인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겁니다. 이 아저씨는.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잘못됐냐? 평소 그렇게 이제 청년표심, 청년표심 물고 빨고 이제 아부를 하던 양반들이 요즘 이십 대 남성들 지지율이 급락하니까 요즘 행보가 어떻습니까? 엘티이 파이브지 속도급으로 곧바로 개돼지 취급을 하지 않습니까? 이탈할 걸 예상하고 있었다는 둥, 별로 신경 안 쓴다는 둥, 이상한 소리 툭툭 지난번부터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해대더니 이제는 하다 하다가 전 정부에서 이십 대 너희들이 잘못된 세뇌교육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런 소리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결론이 뭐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잘못은 없다. 우리가 지금 잘못하는 건 없다. 니들이 교육을 잘못 받아서 그런 거다. 이거 아닙니까 지금. 크. 오늘 내가 우리 시청자님들하고 주모를 불러가지고 아나콘다 담금주를 싸게 싸게 여러 병 풀어야 되겠습니다. 크.
자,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일, 이십 대 급식 학식 동생들 여러분, 우리 동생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일, 이십 대 친구들이 요즘 얼마나 똑똑합니까? 우리 급식 학식 친구들이 오버워치도 잘하고 롤도 잘하고 페미도 잘 뚜까패고 뭐 못하는 게 없는데 왜 도대체 왜 현 정부 반대 목소리만 내면 왜 그 정부의 세뇌 탓이란 말입니까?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어, 사실 근데 이거는 내가 이제 옛날 유명한 정치인의 그 성대모사를 이제 따라하는 어떤 그런 농담이었고요. 진지한 얘기를 잠깐 좀 들려드리자면 사실 아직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일, 이십 대, 똑똑한 일, 이십 대도 많지만 사실 아직까지도 <laughs> 이제 대가리가 덜 깨진 십 대, 이십 대도 많은 건 사실입니다. 이제 다른 분들이 아니라 바로 제 유튜브에 있는 일, 이십 대 시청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저한테. 왜냐면 여성 우대랑 남성 역차별, 페미니즘 정책을 보면서 그것을 바로 시발점으로 이십 대 남성들의 문재인 정부 지지율이 가장 보수적으로 변한 건 사실이지만 사실 아직까지도 여전히 경제, 국방, 외교 정책 같은 데 있어서는 아직까지도 이제 천지분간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제보가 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이제 깨어있는 일, 이십 대 친구들이 이제 답답하다고, 친구들 보면 답답하다고 이제 그런 댓글을 달아주신 거죠. 근데 뭐 이런 게 여러분들 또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미성숙하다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배울 게 많다라는 것은 아직까지 미숙하고 젊다는 증거, 젊음의 증거이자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 이십 대 동생분들의 여러분들만의 잘못은 아닙니다. 이게 그동안 청년 세대를 봉으로 보고 대한민국 국가 운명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본인들의 표밭으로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그 누군가들이 정말로 나쁜 놈들이죠. 어쨌든 이제는 일반인들도 폭넓, 폭넓은 정보를 쉽고 값싸게 얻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 중요한 매개체 중에 하나가 저는 또 유튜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이제 어린 나이에도 점점 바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논리적인 일, 이십 대들이 증가하는 추세가, 추세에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저도 이런 측면에 있어서는 우리 일, 이십 대 동생들을 정말로 이제 굉장히 희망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 지지율이 우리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뭐 전 연령대를 통틀어 가지고 놀랍게도 이십 대 남성에서 가장 지지율이 낮다라는 건 분명 대단한 결과입니다. 설사 그 통계자료 하나만 전적으로 믿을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이런 거는 놀라운 현상인 겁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친구들이 머리가 말랑말랑하고 뭐 대깨문 대깨문 거리다가 대가리가 직접 깨져 보니까 어? 그래도 이건 아니네 라고 느낄 줄은 안다는 거죠. 우리 일, 이십 대 친구들보다 나이가 훨씬 많아도 골수 좀비 기질을 못 버리는 사람들도 사실 대한민국에는 수두룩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기 정말 답답하시죠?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 이제 머리가 굳어버려서 그런가, 그런가 보죠.
사실 이제 인터넷을 둘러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또 저보다 더 잘하실 겁니다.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일, 이십 대 여러분들보다도 정치 사회의식이 이제 완전 고정관념으로 굳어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저보다도 더 잘하실 거예요. 사실 이제 이런 걸 보면 어른들이 어른답지 못했고 이런 게 정말로 이제 부끄러운 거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아무튼 충격과, 충격과 공포의 그 정부 탓 발언이 터지고 나서 설훈 아저씨가 억울했는지 곧바로 한마디 더 터뜨리셨습니다. 보이세요? 내가 틀렸냐? 아닌 것 같은데. 교육 탓도 있는 거 맞지 않냐? 내가 큰 실언이라도 한 거냐? <laughs> 캬, 주모! 이만큼 축배를 들면 이 브라, 브라질 아나콘다들 전부 다 멸종각 아닙니까, 여러분들? 요즘 뉴스 볼 때마다 제가 고구마 백 개 먹은 듯이 가슴이 꽉, 꽉 막히는 것처럼 답답했는데 민주콜라 한 잔 들이키니까 정말 속이 뻥 뚫립니다. 개꿀맛도 이런 개꿀맛이 따로 없네요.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고생 많으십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저짝 사람들의 사회를 바라보는 인식 수준입니다. 이런 게 바로 제가 저짝 사람들을 사람 취급을 안 하는 이유예요, 여러분들. 뭐 긴 설명 더 필요하십니까? 우리 이십 대 학생, 우리 이십 대 남학생들이, 우리 일, 이십 대 남학생들이 현 정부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가지는 이유가 그 정부, 전 정부의 세뇌교육 탓이라는데 제가 이 부, 이 주제에 있어서 더 이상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저짝 사람들과 우리는 뇌구조 자체가 달라요. <laughs> 이런 걸 보면 여러분들도 느낄 겁니다. 저짝 사람들과 우리는 뇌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자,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이제 불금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게임 하시, 즐거운 게임 한판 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바쁘게 제가 밖에 이제 우리 친척 어른이 또 건강이 편찮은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갔다가 또 바쁘게 또 사람들 제보를 받아가지고 이런 영상을 올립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